콩아, 안녕하세요. 쿵푸드팬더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기 서구청 근처 연희동에 나와 있는데 날씨도 조금 더워지고 해서 함흥냉면 맛집 있다 그래서 찾아왔습니다. 배고프니까요, 빨리 따라오시죠. 식당 안으로 들어왔고요. 아버지 드실 비빔냉면이랑 제가 먹을 이제 섞어냉면 시켰고요. 수육이랑 물만두 주문했습니다. 오, 여기 주문하면 따뜻하게 어, 육수 주세요. 육수. 육수 주시는데 사골국물 같아요. 어, 맛있어요. 여기가 대를 이어서 하시는 냉면집이고요. 함흥냉면이어서 고구마 전분으로 직접 반죽해서 기계로 뽑으시는 냉면입니다. 냉면 가격이 요즘에 많이 올라갔더라고요. 칠천 원, 팔천 원이면 가성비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이거 육수 맛있는 거 보니까 떡만둣국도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오, 물만두 나왔다. 기본으로 무김치랑 배추김치 나오고요. 물만두 사천 원입니다. 열 개 넘어요. 열 개 넘어요. 조그매요. 한 입. 음. 고기만두, 고기 물만두. 무가 두꺼워서 식감도 좋고요. 새콤달콤 맛있어요. 냉면집에서 배추김치 나오네요. 음. 어, 엄청 시원하다. 배추김치는 되게 시원하다. 음. 간장 찍어서. 음, 맛있다. 이거 직접 하신 건데 진짜 맛있다. 아, 무김치 진짜 맛있다.
이거 섞어.
예. 아, 차이가 있구나.
수육 소스예요.
예.
이거 수육은 소고기 아롱사태예요.
예. 이거 아빠 거. 이거 오이 가져갈게요. 아, 그냥 오이 안 드시니까. 이제 드실 거라서 자르고. 이게 비빔인데 이게 밑에 육수 봉지가 살짝 있네. 이게 육수가 좀 들어있어서 잘 비벼져요.
수육 나왔고요. 수육은 가격은 만 사천 원입니다. 아롱사태예요. 소. 소 아롱사태. 아롱사태는 이게 수육은 이거 찍어 먹을 거 주시네요. 냉면에도 두 개씩 올라와 있어요. 음. <laughs> 진짜 부드럽다. 부드럽죠? 수육이 두 점 올라가 있고요. 오이. 제가 반반냉면 시켰거든요. 섞어냉면이거든요. 섞어냉면은 이 고명이 있네요. 고명. 음. 이게 제가 오늘은 배고파서 곱빼기를 시켰는데 곱빼기 안 시켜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아, 저는 근데 우리 아버지 하는 얘기가 있어.
이게 가자미, 가자미. 가자미가 들어있네. 가자미 이렇게 들어있어요. 여기 있는 아롱사태 먹어볼게요. 음. 여기 있는 아롱사태보단 조금 더 식감이 있어요.
너 뭐하냐? 내려와, 냉면. 아니, 거기 그 해장국 먹고 삼도 가고
김치 얹어서 빨리 같이 드셔. 하나 올려서 드셔봐.
아니거든 절대 안 한다. 어저께 그 뺏기로 오지 몰라. 뺏기로 뺏기다 진짜 너.
안 매워서 좋다.
아, 그러면 그 그렇게 물냉면 좋잖아.
곱빼기가 확실히 양이 많네.
콩은 아니야 이게. 아닌데 좀 올라와갖고 그 사진에 나와. 만, 만, 만 이천 원 나와. 걔는 어느 거 나가면 맛있어. 이게 그 맛이잖아. 그런 그렇지만.
너무 맛있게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아, 여기 서구청 근처에 위치한 연희동 함흥냉면에서 정말 맛있게 배부르게 잘 먹고 나왔고요. 요즘 냉면이 만 원이 넘어가는 시대에 칠천 원이라는 가격으로 정말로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곳이어서 너무 좋았습니다. 여기 지나다니시다가 냉면 생각나실 때 한 번쯤 식사하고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다음에 더 맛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쿵빠.